구 번 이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두 근의 합이 이일 때 이차 방정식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의 두 근의 합을 구해달래. 자, 첫 번째 거부터 해볼게. 첫 번째 거 식 한번 보잖아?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, 엑스 마이너스 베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. 이게 에프엑스다. 됐어? 근데 여기 봐봐. x 대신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들어왔어. 그러면 여기가 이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알파랑 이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베타를 한 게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사일 거야.
네.
이해갔어? 그러면 자, 여기서 나오는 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래. 됐어? 그 다음에 여기 보자. 근을, 근을 뽑아볼게. 근을 뽑아보면 근은 얘가 영이 되는 게 근이지.
네.
이엑스는 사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될 거고 x는 이분의 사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될 거야. 이게 하나의 근이야. 됐어? 두 번째 근은 얘가 영이 되는 거 생각해야지. 그럼 이엑스는 사 플러스 베타니까 x는 이분의 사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봐봐. 두 근의 합은 얘랑 얘를 더한 게 두 근의 합일 거야. 됐어? 그러면 이분의 팔 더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구하라는 거지. 그럼 얘는 이분의 팔 더하기 이니까 오가 답이 되겠다. 이해됐어?